여기도 뮤탈이 더 있기 때문에, 아, 깜짝 놀랐디? 뮤탈 더 있지롱. 이번에 적으로 초반 오드론 러쉬 가보죠. 물론 상대가 테란이면은 절대로 하면 안되는 빌드긴 한데 저그나 프로토스 상대로만 하셔야 됩니다.
A few moments later.
어, 뭐야. ladder는 빨리 잡히네. 아, 테란이야! 이러면 망했어요.
망했어요.
망한데? 일단 해보죠. 상대가 입, 입구를 안 막을 수도 있으니까 해봅시다. 아, 근데 망할 것 같, 망삘인데? 테란 상대로 절대 하면 안 되는 빌드거든요? 일단 테란이니까 대군주를 졌다가 보내고,
광물이 광물이 모자랍니다. 광물이 모자 광물이 모자랍니다.
이렇게 하고,
광물이 모자랍니다.
대군주 뽑고, 대군주는 여기쯤 보내면 될 것 같고, 이쯤에서 가스 하나 하고, 일꾼 두 마리 뽑고, 좋습니다. 여기까지 완벽해요. 대군주 뽑히고, 여기서 애벌레 모아두고. 아, 근데 할까? 자, 여기 빨리 완성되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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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오는 순간 사 저글링 세 마리 타타탁 뽑고, 퀸 뽑고, 그리고 가스 몰면은 바로 대사 촉진. 이건 진짜 극단적으로 저글링, 초반 저글링에만 올인하는 빌드이기 때문에 이거 초반, 초반에 막히면 답이 없어요. 후반 가면. 이번에 계속 뽑고 달리고 계속 뽑고, 이 애벌레 백가스 모였으면 바로 이거 바로 찍고, 펌핑 해주고 저글링 계속 뽑고. 근데 발업 되기 전에는 싸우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정찰만 하죠. 저글링으로.
대군주를
대군주 뽑고. 뭐야, 야 상대 사신이야! 아이씨, 입구 막았네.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음, 뽑는 거 사신인가? 고치네. 으, 일꾼 다 뺐네. 일단 상대 사신 온, 아, 사신 빼야돼, 빼야돼. 발업 안 돼가지고 못 잡고, 펌핑 계속 해주고, 앞마당 먹어주고. 이렇게 되면은 망했어요, 지금. 아, 이건 완전 초, 초반에 올인하는 빌드여가지고 이렇게 되면 망해요. 바퀴로 바꾸자. 전복한 다음에 땅굴로 파고들어가지고. 아니, 바퀴 좀 그렇고. 아, 어떡하지? 이거 뮤탈로 해야 되나? 그러면은 빠르게 번식지를 올리고 펌핑 계속 해주고 가스 파주고 뮤, 뮤탈을 가자. 뮤탈. 일군 딱 뽑고 대군주 뽑고. 아, 근데 사신, 사신을 견제, 이제 사신이 견제로 와도 이제 저글링이 발업이 됐기 때문에 막을 수 있고, 업그레이드 진화장 하나 지어주고, 이렇게 보면서 펌핑은 계속 해주고. 아, 잠깐, 화염차야? 아, 씨발, 이러면 좆됐는데? 이거는 진짜. 야, 화염차 망했는데? 야, 이거 어떻게 막냐? 실화냐, 이거? 야, 이거 화염차 못 막어! 야, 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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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퀸. 와, 씨발. 야, 이거 퀸. 야, 이거 어떻게 막어? 야, 이거 화염차 못 막는데, 이거? 하나, 하나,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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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야, 씨발. 아니, 장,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씨. 아니, 이런 게 어딨어. 아니, 화염차로 오네. 더럽게. 빨리 째고. 이거 뮤탈로 가야 돼, 뮤탈. 이거면. 상대 아직 내, 나 뮤탈 가는 거 모르니까. 계속 일벌레 째주고. 뭐해, 가만히 있어서. 뭐해, 너들. 너, 너 여기다가 맞고. 여기다가 맞고. 아, 씨, 왔다. 야, 일로 와봐. 빨리 저글링 뽑아서 방해해야 돼, 이거.
촉수 있으면은 상대가 화염차라서 쉽게 못 들어오거든요. 퍼밍 계속 해주고, 일단 일군, 일단 내가 해야 될 건 일꾼 계속 째면서 뮤타를 가야 돼. 뮤탈, 뮤탈, 뮤탈. 뮤탈 가고, 공업 하나 해주고. 아, 공업 안 해도 되는데 하지 말까? 일단 이러면 화염차이 아니다. 뚫리지 않거든요. 그럼 빨리 뮤타를 가서 그 거시기를 해야 돼. 일꾼 째주고, 가스 두 개 파고, 네네, 이렇게 하면 됩니다. 대군주 좀 뽑아주고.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이거 하나 해주자.
정막 위에 지어야 합니다.
시야 확보 좀 하게. 아우씨. 아, 이거 안 해도 되는데 왜 하냐? 아, 빨리 지어줘야 되는데. 일단 방어할 정도만 저글링 뽑아주고. 아, 상대가 뭘 할 수 없네. 이거 감시군주 하나 찍어가지고 정찰. 아, 씨, 왔다. 좀 많은데? 야, 야, 이거. 야, 이거 하나 더 찍어야겠다. 좀 많은데, 이거? 이거 한번 해보고. 가스 완성되면은 넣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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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고. 오케이, 이렇게 하면 되고. 저글링 좀 더 뽑고. 오케이, 뮤탈리스크 완성됐죠. 그럼 뮤탈 업그레이드 하나 찍어주고, 뮤탈을 이쪽으로 이렇게 뽑고. 저글링은 방어할 정도만 있으면 돼.
정막 위에 지어야 합니다.
방어할 정도만 있으면 돼. 감시군주는, 감시군주는 일로 와가지고. 야, 얘들 어디가? 야, 너 어디가? 아, 내가 이걸 이렇게 찍어놨구나. 미안. 어, 씨발. 씨발, 존나 어이가 없네. 어, 뭐야, 뭐야, 뭐야. 너 뭐야? 뭐야, 얘. 아, 뮤탈 봤나, 얘? 뮤탈 보면 안 되는데, 지금?
기지가 공격
어, 야, 야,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완료.
어씨. 뭐야, 왜 하나 터졌어? 아, 해방선, 아씨, 이러면 좀 거시기 한디. 빨리 뮤탈 뽑아서 나 이거 지금 그거 해야 되거든요? 너 왜 여기 있어? 저기로 가, 임마. 아, 못 막는데, 이거? 얘들도. 내가 알기로는 해방선이 건물을 공격 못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
대군주를 더
아, 대공주 소원 깜빡하고 안 했다.
대군주를
아씨. 야야야. 너 일로 와. 오케이, 오케이, 너 일로 와. 다, 다 그래. 뮤탈 다 일로 와. 뮤탈 일로 다 모이고. 감시군주는 일로 가서 정찰, 정찰할 준비하고, 뮤탈 가고 있죠. 아, 저거 어떡하지? 쟤들을 그냥 뮤탈로 잡자. 쟤들을 그냥 해방선 빨리 점사해가지고 죽여버리고.
해병 다 점사해서 죽이고, 그리고 이, 이 새끼들 다 죽이면 되죠. 저글링 빼, 저글링 빼.
동력이 고갈되었습니다.
야, 같이 싸워, 같이 싸워. 뮤탈 다 죽여, 다 죽여. 다 죽여, 뮤탈 다 죽여. 죽여, 다 죽여. 퀸 빼, 퀸 빼, 퀸 빼고, 펌핑 한번 해주고, 빼고, 이집에서 저글링, 저글링 투하. 오케이, 야, 이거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이 상태로 이제 들어가면 상대 못, 아, 막으려나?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야, 너 또 죽어, 임마. 해방사 왔는데, 아, 한 마리라 상대도 안 돼. 들어가, 들어가, 이거 바로 들어가야 돼. 저글링 쭉 뽑고, 이제 내가 공격할 차례다. 감시군주로. 아, 씨발, 나 자원 왜 이렇게 많이 남았어? 아, 기분 더럽게 나쁘네. 아, 바이킹 뽑았구나. 아, 근데 이거 저글링이 함부로 들어갈 수가 없어. 그냥 뮤탈 계속 뽑는 게 난 답이야. 그래서 지금 뮤탈로, 아니, 너 말고. 아, 지금 자원이 너무 남아도는데, 그래도 이건 견제 한번 가자. 뽑고, 뮤탈로 달려가서, 상대방 마린이 없을 거거든? 뮤탈로 이런 거 다 잡고. 바이킹? 야, 바이킹을 나 못 막지. 야, 바이킹 세 마리밖에 없어, 이 새끼. 뭐한 놈이야? 아싸, 뮤탈 개꿀. 야헤이, 공격할 화염차만 뽑았대요. 나 저글링 가는 줄 알고. 헤헤헤헤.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야, 일꾼 다 잡아, 일꾼 다 잡아. 이겼다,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야야. 야, 찌찌찌찌. 너희 못 이겨, 못 이겨. 찌찌찌. 일단 너희는 빼고, 얘들은 계속 때리고. 안 게이드? 바이킹으로 못 막아, 임마. 덤벼, 덤벼, 덤벼. 이 새끼들이. 미쳤나. 얘 지금 화염차로 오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화염차 오, 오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 그냥 이건, 이것 좀 박아주면 못, 못 들어요, 쟤. 지금 화염차로, 아, 이 새끼, 이 새끼 바라면서 지금 들어오고 있는 것 같은데, 못 막어? 야, 회개, 회개, 회개. 야, 일단 바이킹 못 나오고 이거 터트리고, 너 잡고. 뮤탈 계속 뽑고, 해병 뭐야, 이거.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맞죠? 맞는데, 이거 못 뚫어, 이거 지금. 여기도 뮤탈이 더 있기 때문에, 여기도 뮤탈이 더 있기 때문에, 아, 깜짝 놀랐디? 뮤탈 더 있지롱. <laughs> 지금 뮤, 자, 이제 뮤탈 계속 뽑으면서 자원이 너무 남아, 아, 뭐야, 나 자원 많이 썼구나. 자원 업글 하나 해주고, 아, 야, 펌핑 안 하고 있었네. 펌핑, 펌핑, 펌핑. 끝났네, 이거. 끝났어요, 이거. 못 막아.
못 막지, 이거 어떻게 막어? 상대 이미 나, 빡, 빡친 거, 빡치고 나간 것 같은데? 상대 아무것도 안 한대? 뮤탈 계속 뽑고, 대군주. 예! 와, 이걸 이기네? 와, 이거 못 이길 줄 알았어.
Let's rock out.